안녕하세요. 오늘은 학생들의 문화제에 잠입해 보았습니다. 학생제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선 학생다운 이름을 지어야 하는데요. 제 이름은 아, 앙. 제 이름은 앙입니다. 아니, 그런데 시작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흉측한 것이 저란 말입니까? 전 곧바로 이세계 전송을 시도했습니다. 이런 어림도 없군요. 우선 게임을 탐방해보도록 합시다. 저는 일단 지나가는 사람에게 말을 걸어보았습니다. 얼굴 탓인지 개무시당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세일 중인 가게를 발견해 들어가 보았습니다. 오잉? 제 전재산을 털어야 겨우 한 물건을 살 수 있군요. 여기는 편의점입니다. 이곳에서의 아르바이트를 통해 문화제를 즐기는데 필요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일을 많이 하면 사장님이 월급을 올려주시기도 합니다. 이곳은 학교로 여기서 가장 많은 이벤트가 일어납니다. 신선하군요. 이 학생은 이곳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알기 위해선 돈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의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산책을 나선 전 한 학생을 발견했습니다. 오, 오, 엄청나군요. 그런데 얘기를 나누던 중 어떤 남학생들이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오, 오, 그렇게 게임이 끝나나 싶었는데 숨겨진 기술이 있었습니다. 오! 생긴 것과 다르게 상당히 센 주인공이군요. 딱히 무언가 받지는 못하였습니다. 길거리에선 엄청난 여학생을 발견했습니다. 이야, 여긴 도서관입니다. 이곳에도 스바라시한 학생이 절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엄청난 학교입니다. 그녀들 이외에도 보라머리, 핑크머리 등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있습니다. 본격적인 문화제는 밤에 시작되는데요. 학교에 진입하니 한 학생이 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녀에게 용돈을 주니 저에게 환영 인사를 해주었습니다. 학교 안에서도 각 동아리별로 다양한 활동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소정의 참가비만 내면 모두 무료로 체험이 가능했습니다. 이 둘은 뭐라고 있나요? 덜덜, 이 학교에도 일진이 있군요. 아니, 근데 이건 뭔가요? 이곳엔 보건실과 미로가 있습니다. 미로에선 가끔 어둠 속에서 학생이 나타나고 보건실에선 돈을 주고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긴 밤의 수영장입니다. 물에 들어가기 위해선 수영복이 필요하다는... 이곳엔 없군요.
찾았다 인연. 수영복을 이용해 물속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녀들은 튜브 위에서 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와우, 수영복은 진리입니다. 다음은 도서관인데요. 이곳엔 아까 서점에서 본 여자애가 있었습니다. 오, 오, 아니 2년? 특이한 취향이 있군요. 게다가 돈을 주지 않아도 해줍니다. 그렇게 다음 날 아침에 바로 집을 나섰는데 아니 2년 뭔가요? 집까지 찾아오다니 만만하게 봐선 안 될 것 같습니다. 다시 간 문화제, 그곳은 매일 다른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레전드입니다. 이거 외에도 정말 많은 씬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주연 캐릭터들은 모두 보이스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うん、じゃあ、しか、鬼。
15일차가 되면 게임이 엔딩을 맞게 되네요. 마지막 꿀팁. 여기서는 모든 씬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말 꼭 봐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